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4월 9일 신뢰. 우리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도 언젠가는 우리를 실망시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다릅니다. 언제나 약속을 지키십니다. 디모데후서 2장 13절 말씀을 들어보십시오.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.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소서. 아멘.